에스겔 강해 28강 에스겔 21장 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나에게로 왔는데 말씀하시기를, 사람의 아들아, 예루살렘을 향하여 너의 얼굴을 배치하라. 세트, 너의 얼굴을 그냥 두라 그 말이죠. 그리고 그 거룩한 장소들을 향하여 너의 말을 방울방울 떨어뜨리라. 그리고 이스라엘의 땅을 반대하여 예언하라. 이거 다 똑같은 말이에요. 예루살렘을 향하여 이 말이나, 그 거룩한 장소들을 향하여 이 말이나, 이스라엘의 땅을 반대하여 이 말이나, 그 개념은 똑같은데 왜 이게 달리 표현하냐. 예루살렘이 뭡니까? 평화의 도시잖아요. 그 평화의 도시가 화를 입을 거라는 거죠. 그 거룩한 장소들, 그러니까 하나님께 예배해 드리는 그 거룩한 장소들을 향하여, 이스라엘 땅을 향하여. 이스라엘 땅이 뭐예요? 야곱의 땅 아닙니까? 그러니까 결국 같은 말인데 왜 세 가지로 표현하냐 이거야. 이거는 강조하는 거예요. 강조. 예루살렘을 향해서는 너 얼굴을 배치하라. 그러니까 얼굴을 탁 그쪽에다가 딱 두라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거룩한 장소들을 향하여 너의 말을 방울방울 떨어뜨리라. 방울방울 떨어뜨리라는 말이 뭐냐면, 이 드랍이란 말은 뭐냐면 물방울이 하나하나 떨어진 거예요. 그 말은 뭐예요? 한마디 한마디를 분명하고 정확하게 확실하게 하라 그 말이에요. 대충 그냥 이리 무슨 샤워기 뿌리듯이 그런 게 아니고 분명하게 얘기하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의 땅을 반대하여 예언하라. 예언하라는 말은 뭐냐면 뭐 무슨 점쟁이 무당치듯이 그런 개념이 아니고, 예언한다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분명히 전달하라 이 말입니다. 예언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전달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뜻을. 그리고 이스라엘의 땅에게 말하라. 이렇게 그 주님께서 말씀하시다. 눈여겨보라. 내가 너를 반대하여 있으며, 이스라엘 땅을 보고 하는 말입니다. 나의 검을 검집에서 뽑겠으며 의로운 자들과 사악한 자들을 너로부터 잘라내겠다. 그 말이 뭐예요? 이스라엘 땅에게 말하는 거예요. 나의 검, 나의 검이 뭐예요? 하나님의 검. 그럼 하나님이 무슨 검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지. 근데 말씀을 어떻게 표현하냐? 하나님께서 바벨론 군대를 통해 갖고 혼을 내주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성경에는 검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검이라고 그러거든. 근데 그 여기서는 나의 검을 검집에서 뽑겠다 이 말은 뭐예요? 실행을 옮기겠다는 거죠. 의로운 자들과 사악한 자들을 너로부터 잘라내겠다. 그러니까 바벨론 군대를 시켜갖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이 결국은 바벨론 군대가 움직일 수밖에 없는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그런 뜻입니다. 의로운 자들과 사악한 자들을 너로부터, 너란 것이 뭐냐면 이스라엘 땅으로부터 잘라내겠다. 그 말은 뭐예요? 착한 사람 나쁜 사람 다 그 땅에서 내쫓아버리겠다. 잘라낸다고 해서 끊어내본다 그 말 아닙니까? 어? Cut off, cut off. 짝 끊어버리겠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렇다면 내가 의로운 자들과 사악한 자들을 너로부터 잘라내겠으므로, 그러므로 나의 검이 남쪽에서부터 북쪽까지 모든 육체를 반대하여 검집에서 나아갈 것이다. 그 말은 뭐예요? 이쪽 끝에부터 저쪽까지, 남쪽 끝에부터 북쪽 끝까지 모든 육체를 반대하여, 이게 모든 사람들을 반대해서 검집에서 나아갈 것이다. 나의 검. 그 결론이 뭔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통해서 말한 그것이 결국은 실행에 옮겨진다는 거죠. 누구를 통해서? 바벨론 군대를 통해서. 이는 모든 육체가 나 주님께서 나의 검을 검집에서 뽑아왔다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이다. 그것이 다시는 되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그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나 주님께서 나의 검을 검집에서 뽑아왔다. 이 말은 뭐예요? 사실 주님께서 뭐 실제로 검을 뽑아왔습니까? 바벨론 군대가 뽑은 그 검이 곧 하나님의 검이에요. 하나님이 그 바벨론 군대의 검을 통해서 유다 백성을 갖다가 혼을 내주는 거죠. 그것이 그 검이 다시는 되돌이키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은 뭐예요? 취소되거나 중간에 뭐 흐지부지 되는 게 아니라 확실하게 한다는 거죠. 되돌이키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 사람의 아들아, 너의 허리를 부수기를 가지고 탄식하라. 요 부분 때문에 내가 성경 전체를 번역을 해보니까 이번에 정확하게 했는데 전부 다 이제 의역을 시켜놨는데, 그리고 쓰라림을 가지고 그들의 눈들 앞에서 탄식하라. 이게 너의 허리를 부수기를 가지고 탄식하라. 이 말은 뭐냐면 허리가 부서질 정도로 탄식하라 그 말이에요. 우리가 여러분 경험해 봤을 거예요. 아주 웃기잖아요. 막 사람이 너무 우습잖아요. 그러면요, 웃다 보면 허리가 아파요. 진짜예요. 또 반대로 너무 슬피 울잖아. 크게 막 그냥 애통하잖아요. 그러면 허리가 아파요. 왜냐하면 이것이 이제 충격이 가해지기 때문에. 그게 너의 허리를 부수기를 가지고 탄식하라. 이 말은 뭐냐면 너의 허리가 부서질 정도로 탄식하라 그 말이에요. 이거 이제 영어로 내가 그대로 번역했습니다. 이거 그대로 번역한 이유가 있어요. 여기 쓰라림을 가지고 이 말도 쓰라림을 가지고 쓰라림에서 뭐 마음 아프게 이렇게 번역하면 안 되고 쓰라림을 가지고라는 이런 표현은 성경에 여러 군데 있어요. 근데 부수기를 가지고 이 말은 여기밖에 없더라고. 내가 찾아보니까 쓰라림을 가지고 이 말은 뭐냐면 너의 눈, 그들의 눈들 앞에서 탄식하라. 그 말은 뭐냐면 이 가슴이 쓰라린 거야. 그러니까 너무 가슴이 쓰라려서 그들의 눈들 앞에서 탄식하라. 다시 말하면 너와 사람의 아들아. 이 누구 에스겔 보고 말. 이게 에스겔이 그 유다 백성들의 그 상황을 보고 너무 가슴이 아파서 허리가 부서질 정도로 탄식하고 쓰라림을, 쓰라림이 뭐예요?
속이 쓰라는 거, 쓴 걸 먹으면 얼마나 고통스러워요. 그 고통스러운 그 상태로 그들의 눈들 앞에서 탄식하라. 그들이 보는 앞에서 탄식하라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도 써놨죠. 허리가 부서지게 탄식하고 쓰라리게 탄식하라. 이게 너무나 괴로워서, 너무나 가슴이 아파서, 너무나 안타까워서 그렇게 하라고 말이에요. 하나님이 우리 보고 이런 말하는 거예요. 너 아무개야, 네 허리가 끊어지도록 너의 백성, 너의 이웃, 너의 가족, 너의 자식, 너의 주변 사람들 보고 탄식하라는 거예요. 왜? 그들이 잘못된 길을 걸어가는 거 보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죄 짓는 거 보고 그걸 탄식하라는 거예요. 쓰라림을 가지고 그들의 눈들 앞에서 탄식하라. 그러니까 그 마음이 너무 아픈 거야. 지옥을 향해 가고 있으니까. 그걸 보고 그 허리가 끊어지도록 탄식하고 쓰라림을 가지고 그들의 앞에서 탄식하라. 참, 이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들이 가져야 될 자세입니다. 그러니까 비난만 할 게 아니라 그 지옥을 가는 사람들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는 삶을 사는 것 보고 그런 마음을 가져야 돼. 근데 저도 이런 마음이 솔직히 부족해요. 기도는 하긴 해요. 기도는 하는데 막 그냥 허리가 부러지도록 탄식하고 막 그냥 쓰라림을 가지고 탄식하고 이럴까지는 제도 안 해. 그렇게는 안 하는 거야. 어떤 때는 저놈 인간들은 지옥불에 딱 1초만 담갔다 끄집어내야 될 건데 요 생각하는 거야. 왜? 1초만 담갔다 끄집어내도 깨질 건데 하나님은 그런 방법을 안 써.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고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를 하라는 거야. 아까도 우리 얘기했지만 기도밖에 없어요. 그러면 있을 일인데 그들이 너에게로 말할 때에 어찌하여 너는 탄식하느냐 할 것이니. 그렇죠. 내가 그렇게 탄식하니까 그 사람들이 야, 너 왜 그렇게 탄식해? 이렇게 물어본다는 거죠. 너는 대답할 것인데 기별들로 인함이다. 기별들로 인함이다. 이 말은 뭐예요? 기별. 기별이 왔다는 거죠. 기별들로 인함이라. 그게 무슨 기별이냐? 그 안 좋은 소식들 때문에 나는 그 괴로워한다 이 말이야. 안 좋은 소식들이 있다는 거죠. 그 까닭은 그것이 오기 때문에 그 상황이 지금 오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쉽게 말해서 저쪽에서 지금 엄청난 태풍이 오고 있는데 사람들이 지금 몰라. 여기서는 바람이 안 부니까. 근데 조금 있으면 그냥 그것이 확 덮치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에스겔은 다 알고 있어. 근데 이 사람들은 모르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워서 탄식하는 거야. 앞으로 닥칠 재앙 때문에. 그리고 심장마다 녹을 것이고 모든 손들이 쇠약할 것이고. 그래서 얘가 마음이 녹고, 요거 마음마다 녹을 것이고, 이렇게도 틀린 번역은 아닌데 내가 마음 대신 심장이라고 번역한 것이 바라봐요. 이런 표현 봐봐요. 심장마다 녹을 것이고, 심장이 녹아. 이 말은 뭐예요? 아, 심장이 녹아보면 어찌 되는 거예요? 끝나는 거지 뭐. 그러니까 여러분, 내 의사들 말 들으니까 사람이 다 암이 걸린대요. 창자, 폐, 간, 위, 눈, 코, 입, 손가락, 발가락 다 암이 걸리는데 심장은 암이 안 걸린대. 그게 왜 그냐 했더니 심장은 뜨겁다는 거야. 계속 움직이잖아요. 뜨겁게 계속 움직이기 때문에 이 암균이 가장 약한 것이 열이에요. 열. 열에 약한 거야. 열에. 그래서 암 걸린 사람한테는 찬 거 먹지 마라, 센 거 먹지 마라, 몸을 따뜻하게 하라, 따뜻한 물 마시라. 이게 뭐냐면 몸을 따뜻하게 하라는 거야. 이게 몸이 따뜻하면 암에 안 걸린다는 거예요. 잘 안, 그것이 이 따뜻하면. 그래서 내가 어떤 사람이 저보고 악수를 하더니, 아이고 형제님은 암은 안 걸리겠습니다. 그래서 왜 그래? 손이 너무 따뜻하대. 아닌가 아니라 그 사람 손이 또 차. 내가 딱 잡아보니까 손이 너무 따뜻해. 손 따뜻한 사람은 이걸 암이 잘 안 걸립니다. <laughs> 그래요? 내가 그러고 말했는데 이게 이 심장이 암에 안 걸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모든 손들이 쇠약할 것이고 영마다 기진할 것이고, 영이 기진한다는 말이 뭐예요? 정신이 완전히 나간다는 거죠. 정신이 완전히 기진한다는 거죠. 모든 무릎들이 물처럼 약할 것이다. 우리가 그렇잖아요. 힘이 없, 사람이 충격받으면 무릎이 그냥 힘을 싸고 그냥 탁 주저앉잖아요. 그것처럼 모든 무릎들이 물처럼 약할 것이다. 눈여겨보라. 그것이 온다. 그리고 성사될 것이다. 하나님이신 그 주님께서 말씀하신다고 하라. 성사된다. 성사. 이건 이제 숙어입니다. 성사된다 이거야. 성경에 보면 come to pass가 있어. 그는 이제 실현된다 그렇게 번역하고, brought pass는 성사된다. 성사돼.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죠. 오늘 여기까지. 오늘 내가 짧게 하려고 안 그래도 7절까지 다음 그 내용이 다시 이제 딴 말로 바꿔지기 때문에 이제 이거 계속 얘기하면 기니까 내가 오늘 여기까지만 할 겁니다. 그게 성사된다는 거죠. 결론 뭐냐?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거. 근데 그것을 보고 우리가 그냥 잘 됐다 이놈의 새끼들. 나 같은 경우는 이러지. 저놈의 새끼들 호이 나고 한번 호절 한번 나봐라. 요렇게 할 수가 있는데 에스겔은 워낙 영적으로 훌륭한 사람이라서 탄식하는 거야. 너 사람의 아들아, 너의 허리를 부수기를 가지고 탄식하라. 쓰라림을 가지고 그들의 눈들 앞에서 탄식하라. 그러니까 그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탄식하라는 거야. 근데 안 이루어집니까? 이루어져요. 반드시 이루어져요. 하나님께서 한 번 한다면 하는 거예요. 어저께 내가 잠깐 그냥 우연히 잠깐 이렇게 그 재난 영화가 이렇게 어느 사이트를 이제 돌리니까 그 있는데 잠깐 보니까 어느 섬의 관광지인데 그 영화, 저는 그런 영화 있는 줄 몰랐는데 관광지인데 거기서 그냥 화산이 폭발하는 거야. 그러니까 관광지 섬이 꽤 큰데 이제 비행기도 있고 다 이제 그런 섬인데 화산 폭발하고 그 관광 간 사람들이 이제 물론 사는 사람도 있고 이제 도망을 치는 그 장면이 이제 그 재난 영화죠. 보는데 아, 저런 일이 실제로 있을 수 있겠구나. 내가 실제로도 있을 수 있겠구나. 화산이 터지니까 비행기도 잘 못 뜨고 또 이제 뭐랄까 사람이 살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죽어가는 장면을 이제 보여주면서 이제 영화 나오는데 실제로 저런 일이 얼마나 있을 수 있겠구나. 만약에 제주도 그 한라산이 강력한 화산이 한번 폭발한다 합시다. 갑자기. 거긴 사람들 다 죽지는 않겠지만은 도망치고 싶어도 화산 턱지어갖고 그냥 그 돌, 그게 제가 그냥 비행장 같은 데 덮어버리니까 비행장이 뭐 비행기가 뜰 수가 있어야지. 이런 장면이 나 보면서 아, 마지막 시대에 저런 일이 얼마든지 있겠구나. 그 영화 만든 사람도 참 대단하다. 저런 생각을 어떻게 저렇게 가졌을까. 이제 그 생각을 제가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시는 건 그렇게 하는 거예요. 백두산도 언제든지 폭발한다 그러잖아요. 언제든지 폭발해도 이상할 것이 없다고 그 전문가들이 얘기하잖아요. 지금 계속 온도가 올라가고 그 백두산 주변의 나무들이 지금 계속 말라 죽는데, 말라 죽는다는 것은 온도가 올라간다는 뜻이야. 온도가 올라가면 그것이 이제 한계점에 도달하면 이제 그 폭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폭발 단계가 이제 그 1단계부터 9단계까지 있는데 옛날에 그 터질 때 단계가 7단계였다. 우리나라 백두산 폭발 단계가 7단계에서 터졌는데도 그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근데 9단계 터져버리면 그건 말로 표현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만약에 백두산 폭발하면 남한까지도 반드시 큰 타격받고 최소한 온도가 1, 2도 낮아진다는 거야. 그러면 모든 게 그 전문가 말이 뭐냐면 1mm짜리 1mm. 나는 옛날에 1cm 줄 알았더니 들어보니까 1mm. 1mm만 그 재가 덮쳐도 도시가 마비되어 본다는 거야. 왜? 그 재가 덮치면 일단 먼지 때문에 사람이 살 수 없고, 두 번째 차가 미끄러워서 못 다닌다는 거야. 그리고 모든 채소 농작물이 다 피해를 본다는 거예요. 1mm만 쌓여도 1mm. 그럼 1mm가 무섭다는 거예요. 1cm가 아니라는 거예요. 1mm가. 그렇게 무섭다는 거예요. 그 인간들은 뭐예요? 그런 만약에 백두산이 내일 터질 건데 우리는 좀 모르고 있잖아. 그러면 그걸 아는 사람 입장에서는 얼마나 안타깝겠어요. 이번에 어떤 사람 그 얘기했는데, 그 뻥이 아니고 진짜로 그냥 그 책 읽어주는 여자 그걸 들어보니까 어떤 사람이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박 대통령이 죽을 거라고 얘기하더래. 그래서 자기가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변 사람한테, 야, 내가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 박 대통령이 죽는다는데 이거 지금 어찌 된 거야? 이렇게. 아, 글쎄. 아이, 대통령이 설마 죽겠어? 아, 며칠 안 가서 사고가 나더란 거예요. 그 말한 사람이 꽤 유명한 사람이에요. 그 이름을 내가 생각 못하는데, 이게 보통 사람이 아니고 꽤 사회적으로도 유명한 사람인데, 기도를 많이 한 사람인데, 아, 그러고 자기가 그 터진 걸, 그 사건이 일어나고 자기가 충격받았다고. 그러니까 그걸 모르니까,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 웃고만 말겠지. 그래서 우리의 남은 생애는 하나님이 하신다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안 한다면 안 하는 거야. 그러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그 발 앞에 엎드리는 방법밖에 없어. 우리가 살 길은 항복하는 거야. 그래서 이번에 어떤 분 그 강연 듣고 나도 은혜 받은 거 있는데, 항복한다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는 거거든. 옛날에는 내가 주인 노릇하고 내가 왕이고 내가 최고고 내가 주체자고 내가 주인공이고 나 중심적인 사람이 항복해야 돼. 우리가 전쟁하면 항복하면 어때요? 살려주잖아요. 항복하면 백기 들으면 항복하잖아요. 살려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항상 항복해야 돼. 내 주인, 내가 주인 노릇 하는 그것을 항복해야 돼. 하나님께서 우리를 항복하기를 원하거든. 그게 모세가 그 두 손 드니까 아말렉 군대를 물질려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겼잖아요. 그게 뭔지 알아요? 항복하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나는 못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십시오. 그거거든. 그 자세가 우리가 항상 있어야 돼. 나도 요즘에는 기도할 때 두 손을 두고 기도합니다. 이제 아프면 도로 내려봅니다만 <laughs> 기도하는 두 손 두고 하나님 항복합니다. 오늘도 나는 항복합니다. 나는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십시오. 죽이든지 살리든지 먹이든지 굶기든지 알아서 하십시오. 항상 하나님 항복하는 자세. 그게 중요한 거예요. 돌이켜보니 아, 이게 항복한다는 건 중요한 거구나. 그 브라이언 박 그분도 하는 말이 항상 하나님 앞에 항복하고 회개하라, 그 말을 많이 써. 그게 중요하다는 거야. 항복하고 회개하라. 내가 내 마음대로 하려고 하는 그거 항복해야 돼. 내 마음대로 하겠다. 그것이 바로 교만이거든. 그래서 주님께서 말한 게 이거야. 내가 깨달은 게 딱 그거야. 아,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오라는 말이 항복하라는 소리구나. 항복. 항복하고 자기 십자가를 진다 말하면 자기 현실을 받아들이라는 거예요. 도피하지, 현실 도피하지 말라고 말해. 현실 도피. 사람이 어려우면 현실 도피를 하려고 그러거든. 그건 비겁한 거예요. 현실 도피하면 안 돼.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난 주면 가난을 짊어지고 와야 되고, 병을 주면 병이라는 짊어지고 와야 돼. 그것도 다 뜻이 있는 거거든. 물론 또 하나님께서 풀어줄 때는 풀어주겠지. 때가 되면. 근데 하여튼 하나님 앞에 항복해야 돼. 그것이 자기를 부인한 거구나. 아, 이번에 새롭게 다시 한번 더 깨닫게 되고, 자신을 부인한다는 것은 나를 항복시키는 거구나. 하나님 앞에 두 손 두는 거구나. 그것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이거 그래서 내가 이번 주는 안 그래도 간단히 내용이 될 것 같더라고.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